화요일 아침입니다. 6시쯤 일어나서 아침 첫 끼를 먹고 조금 잤다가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내려 먹고 이제 장 보고 유산소 좀 하면서 바로 헬스장에 갈 예정입니다. 수요일 셋째 날 지금 커피 한 잔 사서 경찰서를 가고 있습니다. 집을 구했는데 사기당해가지고 일단은 경찰서를 갔다가 왔습니다. 신고 접수를 했고 영국에 이제 방을 구하려고 보증금을 입금을 했는데 일방적으로 갑자기 렌트가 안 된다고 하면서 환불을 약속해놓고 다 차단을 하셔서 신고를 했습니다. 돈을 좀 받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몇십만 원에 사실 양심을 판다는 게 이해가 안 되네.
이게 <clears throat> 많아 보이죠? 배고파 죽겠습니다. 안녕. 아노 고양이상 뭐하노니? 뭐해? 새벽 예배를 다녀왔습니다. 오늘은 목요일, 로딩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운동 살짝만 하고 파이팅해서 로딩할게요. 나름 마음이 편안합니다. 좋네요. 로딩하기 전에 마지막 운동 가볍게 전반적으로 하러 왔습니다. 비가 오네요. 네, 이 옷은 잠옷입니다. 제가 지금 코칭받고 있는 강성균 선수님이자 선생님께서 오늘이랑 내일은 푹 쉬면서 커피를 먹지 말라길래 디카페인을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네, 저는 현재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섯째 끼니 먹을 거고, 또 보니까 어저께 제가 신고하러 경찰서 갔잖아요. 다행히도 잘 해결이 돼서 취소를 했습니다. 정말 다행이고 참 감사한 것 같아요. 일단 이제 밥 준비하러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은 포징 연습도 하고 아는 형이 롯백에서 팝업 스토어를 열었다길래 지금 일정차 가고 있습니다.
한테 이제 얘기를 하고 제가 이제 온 거긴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막 있을 거라고. 네, 팝업 스토어 갔다가 나왔고 커피 하나 지금 때리고 있습니다. 현재 시각 오전 7시 54분. 지금 사우나 하러 가고 있습니다. 사우나 하고 챙겨서 서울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자, 기분 좋게 사우나까지 마치고 수분 작업하고 이제 서울로 가려고 합니다. 날씨도 너무 좋고 컨디션도 씻고 나오니까 한결 더 좋은 것 같고 파이팅 하겠습니다.
편안한 여행이 되시기 바랍니다.
설레이는 대회장 설레인다. 다르다 진짜. 이렇게 또 노비스 에이펙스 왔습니다. 파이팅해서 최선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팅!
넷, 다섯, 좀 더 길게 들어오는 느낌으로 갔어요. 어깨보다 지금 이 어퍼가 위로 올라오고 있죠. 무슨 말인지 알죠? 이거를 최대한 터뜨리지 않게 신경을 많이 써주세요. 자, 조명도 잡아.
양손 올린 전망거든. 전광판 걷다가.
주원 선수.
점점 가자! 차분히.
이상 미스터 스포츠 모델 미디움 클래스 출전 선수분들의 1라운드 개인무대 심사였습니다. 계속해서 선수분.
네, 저는 사우나를 마치고 이제 교회를 갔다가 마지막 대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파이팅해서 마지막 대회까지 잘 마무리하겠습니다. 파이팅! 지금 이렇게 비가 추적추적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교회를 가고 있는데 또 교회를 가는 길에 이렇게 비가 오지만 참 이렇게 뭔가 가을 비가 오니까 감성도 있고 기분이 좋네요. 제 FW 신상 가방입니다. 진짜 내가 좋아할 만한 무드가 딱 느껴지는 공간이다. 네, 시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루터대학교에 왔고요. 비도 그쳤고 되게 자연 친화적인 느낌? 되게 한적하니 좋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9, 3. 손아귀 힘줘보자. 주먹 힘주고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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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이렇게 바퀴 위로 또 가자. 이번엔 손 뻗고 둘. 주먹 쳐. 주먹 엄지 검지 힘. 엉덩이 힘 빼고 그대로 가자. 고.
발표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오늘의 마지막 종목 스포츠 모델 남자였고요. 오픈 그랑프리 선수입니다. 205번입니다. 강주환 선수 축하합니다. 이규민 선수도 굉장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두 분 인사 나누시고 네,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면 보고 사진 찍겠습니다. 되셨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잠시 트로피 옆에 서서 멋진 포즈를 하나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찍겠습니다. 선수 포즈 잡아주세요.
우선 이렇게 쟁쟁한 선수님들과 겨루게 되었는데 이런 상을 받게 될 줄 너무나 와닿습니다. 장난이고 너무 받게 될 줄 몰랐는데 우선 이렇게 따라와준 여자친구에게 너무 감사하고 항상 응원해준 제 지인들 그리고 가족들, 존경하는 강성균 선생님 너무나 감사드리고 그리고 모든 영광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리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오늘 또 같이 와주시고 도움 주신 분들 덕분에 좋은 성적이 있으셨던 것 같은데 앞으로 또 대회 계획은 있으신가요?
내년도에 더 멋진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내년에 지금보다 더 좋아진 모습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스포츠 모델 남자 오픈 그랑프리 205번 강주환.
상도 못 보는데 실제로 못 보네요. 여기까지 들고 부산까지 어떻게 가노 진짜.
네, 감사하게 그랑프리라는 성적을 얻어서 이번 시즌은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제 되게 상이 되게 무겁고 되게 크네요, 생각보다. 일단 상을 들고 어떻게 부산에 갈지 지금 심각한 문제고, 지금 이게 이제 무대를 어떻게 이끌어 나가야 될지 지금 심각한 문제가 됐어요, 지금. 그래서 아무튼 지금 수원역으로 이동해서 일단은 남은 이제 레슨이랑 내일 또 방송국 미팅도 있고 지인이랑 약속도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하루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뿅. 소소하게 그냥 오늘 내일까지만 딱 즐기다가 다시 또 내년도 비시즌 준비해야 되니까 그냥 정신 차리고 오늘 내일만 딱 그냥 쉰다라고 생각하고 편안하게 먹겠습니다. 운동은 놓지 않고. 와, 진짜 맛있긴 하다. 와, 개안되는 맛, 진짜 개안되는 그 맛. 집중해서 좀 먹을게요. 무거워, 이게 거의 덤벨보다 무겁다. 하체가 하체가. 일단 집 맡겨야해서 lucky seven seven이네 또. Seven seven.